달달새콤아삭 샐러드. 이것은 저희 신선 샐러드의 마인드맵입니다. 달콤새콤아삭 샐러드는 남양주의 배와 수원시의 토마토로 만든 샐러드입니다.
남양주의 배와 수원시의 토마토를 이용한 샐러드입니다.
저희 신선 샐러드는 환경적으로 국내산 재료와 친환경 포장지를 사용하였습니다. 저희 신선 샐러드는 신선하고 맛있는 재료를 위해 각 지역의 특산물을 사용하였습니다. 당일 배송이어서 더 신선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해 모든 재료가 국내산입니다. 퀴즈입니다. 신선 샐러드의 좋은 점을 방금 화면에 보았습니다. 신선 샐러드의 좋은 점을 두 가지 이상 말해주세요. 정답 1. 당일 배송입니다. 2. 각 지역의 특산물을 사용하였습니다. 3. 환경을 생각해 모든 재료가 국내산입니다. 저희가 만든 샐러드의 토마토는 어느 지역의 특산물일까요? 정답은 수원시입니다. 지금까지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